엘지의 이 차전 선발 투수는 임찬규 선수고요. 치리노스 선수가 어제 자고 나서 옆구리에 담이 좀 와가지고.
삼 구 타격 오른쪽에 큰 타구는 멀리 날아갑니다. 계속 갑니다. 넘어갔어요. 그리고 노심환의 타구도 센터 쪽으로 멀리 가는데요. 이 타구도 이 타구도 이 타구도 일 회부터 석점 빅 이닝을 만들어내고 있는 한화이글스. 맞고 빠져나가면서 중전 안타. 손아섭은 삼 루를 찍고 여유있게 홈으로 한 점을 마저 더 끌어내고 있는 한화이글스 일 위입니다. 자, 무사만루 찬스가 박동원을 앞에 두고 펼쳐지고 있는 엘지입니다. 강한 타구는 빠져나가면서 으로 들어옵니다. 이 타점 한국 시리즈 첫 안타를 이 중요한 순간에 추격의 두 점을 만들어내는 적시타로 만들어냈습니다. 변화구를 컨택했고 굴절된 타구는 운명적인 타구로 이렇게 동점! 변화구를 컨택했고 쉬지 않는 타선은 여전히 멈추지 않고 또 한 명의 주자를 이렇게 불러들이면서 엘지 트윈스가 역전에 성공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그 임팩트 있는 경기를 많이 박동원 선수는 만들어냈었거든요. 이번 타구는 이렇게 담장 밖으로! 오늘 경기를 집어삼키고 있는 박동원입니다. 안타 하나면 여기서 동점 그 이상을 다시 한번 내다볼 수 있는 한화의 절호의 기회. 스위스가 김진성이 염경엽 감독의 믿음에 이렇게 화답을 하고 있습니다. 엘지의 만루 기회, 문보경이 들어섰습니다. 초구를 받아쳤어요. 오른쪽에 넓게 뜬 타구는 멀리 멀리 계속 갑니다. 오늘 경기를 또 한 번 이렇게 크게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. 타구는 결국 박해민의 손에 마지막 아웃카운트. 일 차전에 이어서 이 차전도 모두 엘지 트윈스의 차지입니다.